우리가 신앙생활을 시작을 할 때는요, 음, 기쁨으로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 신앙생활이 이제 계속해 진행이 돼가면서 어느새 갑자기 기쁨이 고갈될 때가 오게 되는 것이죠. 성도님들 그럴 때 어떻게 하십니까? <laughs> 기도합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오늘 본문이 예수님께서 이제 혼인 잔치에 참석하셨다가 포도주가 떨어져서 어, 물이 변해서 포도주로 어, 만드셔서 그 혼례를 계속해서 진행할 수 있도록 어, 기적을 베푸신, 표적을 베푸신 그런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큰 주제는요, 우리가 율법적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기쁨이 고갈될 때가 와요. 어느새. 그래서 그 율법적 신앙생활에서 복음적인 신앙생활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 그렇게 이동을 하는 것이고요. 또 여기 보면 더 큰 주제는 예수님이 이 잔치에 게스트로, 손님으로 초대를 받습니다. 근데 이, 이 사건을 통해서 가만히 읽어보시면요, 이 혼례의 총 책임자가 누구냐? 예수님이에요. 주님이십니다. 그러니까 게스트에서 내, 내 인생의 손님에서 내 인생의 주님으로 어, 예수님이 등극을 하실 때 그때 진정한 기쁨이 회복이 된다는 것이 오늘 이 말씀의 큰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 신, 기쁨의 신앙생활은 무엇이냐면 어, 자아 개선이 아닙니다. 내가 오늘 새벽 기도 해가지고 좀 더 착한 사람이 돼야지가 아니라 이 완전히 거듭나는 거예요. 내가 오늘 새벽 기도를 통해서 나를 거듭나게, born again, 하늘로부터 거듭나는 것입니다. 거듭나는 것은. 그래서 이게 신앙생활은요, 어, 이 복음은 무엇이냐면 이급수가 일급수가 되는 게 아니에요. 상급수가 이급수로 수질 개선이 되는 게 아니라 이 물에서 포도주로 이 본질의 변화고 존재의 변화가 일어날 때 이 기쁨은요, 인간이 만들어내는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표적 사건이라 그랬는데 십일 절에 보면 뭐라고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표적, 아, 표적은 뭐 이제 표적과 이제 기적이 있는데요. 기적은 <clears throat> 현상을 주목하는 거예요. 나타난 어떤 현상. 근데 표적은 무엇이냐면요, 그 현상을 나타나게 한 그 원인. 그러니까 기적, 기적이 현상만을 주목한다면요, 표적은 예수님을 주목하게, 그 기적이 있을 수 있었던. 예.
그 견지망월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견지. 손, 손가락으로 달을 가리킬 때 견지, 손가락을 보느라 망월, 정작 이 손가락이 가르치는 달은 잊어버린다. 기적은 무엇이냐면요, 이 손가락만 보는 거예요. 손가락이 가르치는 달을 봐야 되는데, 주님을 봐야 되는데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그냥 그 사건만 볼 때 그것을 기적을 쫓아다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기적을 믿는 사람들은요, 어, 믿기는 믿어요. 근데 고, 기쁨이 고갈됩니다. 그래서 끝까지 못 가요. 왜냐하면 그 기적을 믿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는 그 기적을 이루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고 이 요한복음이 기록된 것이고 오늘 이 말씀이 이제 기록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다라는 말이 계속 나와요. 이제 제자들이 처음에 이제 예수님을 믿으니라 이제 그랬는데 제자들이 믿었고 오늘도 제자들이 이 첫 표적을 통해서 어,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여기서의 믿음은 어떠한 믿음이냐면요, 의탁하는 믿음입니다. 뭐 예수님을 다 알고 믿는다기보다는 아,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시구나를 믿고 의존하는 거예요. 다 몰라도 일단 그걸 진정성 있게 믿는 것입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십오 장에서 창세기 십오 장에서 어, 하나님께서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후손을 주겠다고 했을 때 그 하나님의 약속을 정말 믿은 것처럼, 이게 믿었다고 해서 뭐 완전히 다 알고 넘어지지 않고 실수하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십육 장에서 또 실수하잖아요. 그러나 어쨌든 하나님 의롭게 하시니까 그 이십, 십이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 창세기에 보면은 계속 믿음이 어떻게 되죠? 믿음의 여정이 진보합니다. 나아져요. 이게 이제 믿는 자들의 삶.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는 것, 아, 이것이 제자들이 믿는 믿음이고 우리가 믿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믿는 거예요. 예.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오늘 기도를 통해서 또 믿고 내일도 믿어가면서 이 믿음이 점점 점점점 어, 더 굳건해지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더 많이 알게 되고 더 어, 그렇게 주님을 잘 믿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첫 믿음, 제자들이 이렇게 믿게 돼, 믿음을 시작하게 된 그 사건이 이 사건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새벽에 오늘 기도하실 때요, 어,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이 이야기에서 물이 포도주로 변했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물을 포, 포도주로 변하게 하신 그 주님께서 우리의 존재도 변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슬픔이 변해서 기쁨으로, 우리의 죄가 변해서 우리가 더 주님을 의존하고 의지하는 그 죄가 변해서 우리의 겸손이 되게 하시고, 슬픔이 기쁨으로, 또 우리의 그 모든 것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 놀라우신 주님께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절에 보시면요. 예수와 그의 제자들도 혼례 청함을 받았다 그랬어요. 청함을. 예수님이 게스트로, 손님으로 청함을 받았는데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아들, 아들에게 이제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께 이 사태를 해결하라고. 예수님께서는 어머니를 여자요 이렇게 말씀 이제 하시면서 이제 아들로서가, 육신의 아들로서가 아니라 아, 지금 공식적으로 하나님의 그러한 일을, 하나님 나라의 일을 행하시는 분으로 지금 이 일을 어머니의 사사로운 부탁이 아니라 그 아들로서 이제 하시는데요. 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어머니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손님이 아니라 육 절부터 보면요, 이제 그 해결사 주님의 역할을 하십니다. 정결 예식을 따라 육 절에 보면 거기에 유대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어떤 율법이죠. 율법을 보여주는 것이고, 근데 예수께서 그 항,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그랬어요. 뭐, 뭐 많은 말씀이 없으십니다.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기까지 채우니 이 하인들은 다 채웠습니다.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또 하인들이 갖다가 줍니다. 이게, 이게 지금 기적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그 배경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혼례 손님이 아니라 뭐죠 지금? 주님입니다. Master of Banquet. 예수님이 지금 이 banquet의 주님이 되셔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채우라. 그러니까 채우고 갖다 주라. 그러니까 갖다 주는 겁니다. 그러자 어떻게 됐죠? 연회장한테 갖다 줘요. 연회장이 이제 이 잔치의 총 책임자입니다. 십 절에서 연회장이 뭐라 그러죠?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어, 두었도다. 이 연회장은요, 어떻게 보면 지금 평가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의 어떠한 모습입니다. 율법은요, 평가는 잘해요. 포도주 맛이 좋다, 안 좋다, 아, 당신이 죄인이다, 의인이다, 이것이 맞다, 틀리다 라고 평가는 하지만 연회장은요, 이 지금 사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능력은 어디서 나오죠? 주님이 해결하시는 거예요.
율법으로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율법의 유익은요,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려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율법이 우리를, 우리가 죄인인 것을 율법을 통해서 알게 되니까, 아, 그 율법을 통해서 주님이 필요하구나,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 초등교사가 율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총체적 난국을 결국 해결하시는 것은 예수님이 이 혼례에 결국 주님이시다는 거예요. 주님. 주님으로 등극을 하시면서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고 이 잔치가 계속해서 지금 유지가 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그 인생의 주인으로 등극을 하실 때 그때 우리의 인생에 진정한 기쁨, 구원의 기쁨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주인 되어가지고 예수님을 게스트로 초청해가지고 뭐 내가 예수님 한번 잘 대접해 드리겠습니다가 그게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요, 기쁨이 고갈됩니다. 그럼 피곤해요. 내가 어떻게 주님을 잘 그렇게 뭐 섬기겠어요? 주님이 주인 되시고 나는 하인이 되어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을 할 때 내 존재가 변화되는 것, 그것이 이 진정한 기쁨의 근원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이 이제 주인이 되시면요, 한 가지 특징이 나오는데, 어, 지금 예수님은요 비난을 하지 않으세요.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연회장이 책임이 있거든요. 포도주가 떨어진대. 그럼 연회장을 불러가지고 당신 도대체 지금 이 뱅퀴스를 어떻게 운영을 하는 거예요? 포도주가 지금 다 따, 떨어졌는지 알고 있어 모르고 있어 라고 따지지 않으십니다. 조용히 문제를 해결하세요. 신랑 불러다가, 신랑의 아버지 불러다가 포도주 왜 떨어졌냐라고 책임 추궁하지 않고 조용히 그냥 그 종들에게, 종들은 책임이 없습니다. 책임이 없는 자들은 또 알게 하세요. 그들은 순종함으로 알아요. 이 포도주가 어디서 왔는지. 다른 사람들은 다 알지는 못하지만 근데 문제는 해결하시는, 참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어, 참 좋으신 분이시고 어, 주님이 해, 예, 주인 되실 때 문제가 이렇게 해결됩니다. 시끄럽게 해결되지 않아요. 예수님은 예수님 십자가로 가셔서 어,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를 지심으로 모든 문제를 조용히 해결해 버리시는 우리 주님이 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포도주가 이제 물이 포도주가 이제 됐다는 것은요, 결국 이 요한복음의 이제 뒤에 보면은 이것을 기록한 것은 예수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고 그 이름을 힘입어 영생을, 생명을 얻기 위해서 이것을 기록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이 그 침례 요한이 예수님 보고 어, 뭐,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그럽니다. 일 장에서. <clears throat> 그리고 제자들이 그를 믿었어요. 그리스도로. 그리스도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어제 <clears throat> 우리가 이번 주에도 성찬식을 했지만 예수님께서 그 이 식사하시면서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바 언약의 피다. 이것을 행해서 나를 기념하라. 그래서 예수님의 그 피가 언약의 피가 되는 것이고 죄사함의 피로 우리가 그 믿을 때 그때 진정한 기쁨이 우리 안에 오게 되는 것이고 그때 예수님으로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신앙생활의 즐거움의 근원은 무엇이냐면요, 내가 뭐 큰 일을 해가지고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려서 내가 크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미 큰 일을 행하셨고 예수님이 이 놀라우신 구원을 이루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루신 그 큰 일을 내가 크게 기뻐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큰 영광을 받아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기쁨의 근원이 예수님이 행한 일, 행하신 그 일 때문에, 주님 때문에, 주님이 주인 되시고 주님이 왕이 되시고 주님이 구세주로 등극을 하시면서 그 주님 때문에 내가 기뻐할 때 우리의 인생에 고갈되지 않는 진정한 기쁨을 우리가 누리면서 신앙 생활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러한 기쁨이 흘러 넘치시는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 오늘